휴대용부터 전문가용까지 다양한 면도기와 이발기를 리뷰합니다. 가성비 최고의 제품을 찾아보고 여행과 일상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면도기들을 소개합니다. 여러분의 선택을 도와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매끈한 피부, 언제 어디서든 그린애플 미니 유에스비 충전 면도기로 깔끔함을 경험하세요. 간편한 휴대성, 팔천칠백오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하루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필 트리머 프리미어 미니 토끼바리깡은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나게 해줄 제품입니다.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손안에. 삼 위입니다. 파나소닉 전문가용 이발기 이알 일사일일. 뛰어난 성능으로 깔끔한 스타일링을 완성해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문가 수준의 면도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BOKICHI 유아 이발기 세트는 저소음 방수 기능으로 우리 아이를 위한 편안한 이발을 선사합니다. 안전하고 부드러운 흡입 방식으로 아이도 즐거워해요. 지금 바로 삼만 삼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미용 전문가를 위한 하이맥스 장미 바리깡 씨엘 칠공공공 케이. 섬세한 커팅과 강력한 성능으로 완벽한 스타일을 연출하세요. 지금 바로 육만 원에 만나보세요. 망설이